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염색약이에요. 제가 이걸 이제 홈쇼핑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했는데 이제 일단 한번 오늘 소개시켜 주고 싶어서 이게 일제하고 이제 이제거든요. 이제 이제니까 이제 이 통에다 넣고 믹서해서 이제 머리 빗듯이 이제 사용하시는 건데요. 이게 멋내기는 아니에요. 이제 새치 염색용이거든요. 이게 이제 부분 새치거나 아니면 이제 올라오는 흰머리에다 이제 쓰시면 좋은데 이게 아직도 까맣지도 않고요. 근데 자연스럽다고 하는데 이제 일단 제가 산 것은 이제 NB6라고 이제 제일 내추럴 브라운이거든요. 내추럴 쪽에 속하는 거니까 이제 염색 시작하시는 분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통을 열어보면 총 3, 4, 12, 12개가 들어있는데 3, 4, 12. 네, 6번 사용할 수 있죠. 이제 한 번 쓸 때 이렇게 쌍으로 쓰니까요. 6개에 이게 3팩이 들어있어요. 3팩이 들어있으니까 3, 6, 18, 이제 18개네요. 근데 이거 제가 이제 일단 사봤는데 이제 홈쇼핑에서 이제 저렴하게 파니까 이제 시중에서 사는 것보다는 좀 싸고 또 미용실에 가서 염색하시면 이제 좀 비용도 좀 비싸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쓰고 싶은데요. 이제 제가 이거 한번 써보고 이제 좋으면 이제 계속 쓸 것 같아요. 이상 별 재미없는 리뷰인데 한번 해봤어요. 네, 안녕.